하미티비입니다. 네, 오늘 노무현 시민센터에 갔다 와봤는데요. 앞으로 보실 화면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창덕궁길 칠십삼, 지번으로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원서동 백팔 다시 사, 네, 열 시에 운영이 시작되죠. 음, 안국역 삼 번 길 출구에서 육백오십일 미터입니다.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출구에서 도보 십 분 거리였는데요. 센터 내 주차가 불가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되고요. 어, 자동차 이용 시는 유료 주차장, 현대 개동사옥 공영주차장 이용하면 도보 오 분 정도 걸립니다. 네, 운영은 매주 월요일이 정기 휴무입니다. 나머지는, 어, 열 시부터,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이렇게 운영이 되었습니다. 이건 집에 가져온 시민센터 약도 같은 거 음, 있고요. 쭉. 음, 이건 제가 받았고요. 이거는 튤립님이 받았네요. 요거 글귀는 그 사람 노무현, 이 글귀는 나는 깨어있는 강물이다.
네, 마지막으로 뭐 노무현님이라고 하면은 봉하마을을 빼놓을 수 없죠. 봉하마을은 경남 김해시 진영읍 봉하로 백십일 번길 십삼 다시 일에 있습니다. 네, 연중무휴고요. 진영읍 내에서 동쪽으로 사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죠. 예로부터 명산, 네, 구평 봉화산, 봉수대 아래 마을이라 하여 봉하 마을이라고 불렸습니다. 노무현 전 대통령님이 태어나고 고시 합격한 후 법조인이 되어 떠나기 전까지는 일부 기간 제외하면서 오랜 세월 살으셨습니다. 네. 어, 또 마을에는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퇴임 후 거주하던 사저와 생가, 주차시설, 건강안내센터가 있죠. 어, 그리고 또 마을에는 진영담관과 벼농사를 주로 했었어요. 어, 영상들 찾아보시면 음, 노무현 전 대통령님이 어, 오리를 드리자는 그런 강연 같은 걸 같이 듣고 계시는 그 영상이 있는데, 그것 때문인지 그 후로 퇴임한 후 친환경 농법으로 추진한 봉화 오리쌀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그 후로 발전이 된 거죠. 네. 노무현 대통령님 말하자면 봉화마을을 꼭 네, 빼놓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네, 제가 어, 말씀드려봤고요. 예전 영상들 보면 진짜 사람들이 많이 왔었어요. 버스로 대절해서 오시고 못 보고 가시는 분들도 있었고 뭐 등등. 음, 노무현 대통령님은 어, 전 대통령님이시죠. 네. 고졸 학력으로 천구백칠십오 년 제십칠 회 사법시험을 합격하셨습니다. 네, 대전지방법원 판사로 임용되셨었죠. 네, 그러면서 뭐 인권 변호사 활동을 시작하셨고, 또 경력이 늘면서 또, 음, 입당을 또 하셨고, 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도 하시고, 정계 입문도 하시고, 뭐, 음, 아무래도, 어, 전직 대통령분들이라던가 재벌이신 회장님들 앞에서 어, 주눅이 들지 않고 당당하게 질의할 수 있는 이 영상들을 몇 번 찾아보셨을 거예요. 청문회 스타로 명성을 떨치셨었죠. 네, 그렇게 되셨고, 음, 여러모로 하여튼 어, 굉장하셨던 분이라서 제가 방문 들었는데 너무 <clears throat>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어, 건물 소감은 지하 쪽에 있는 노무현님의 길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, 맨 처음 들어가자마자 어, 거기서 지하로 가셔서 거길 그 길을 보시고 또 읽어보신 다음에 어, 한 칸 올라가셔서 보시고 후원하실 분들은 후원하시고 어, 쇼핑도 하시고 뭐 볼펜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요. 어, 또 층 올라가서 독서도 하시고, 네, 공부하실 거 있으면 공부도 하시고, 옥상 삼 층에서 카페도 있으시고요. 그다음에 거길 좀 나와 보시면 카페에 가셨다가 어, 쭉 마을이 쭉 또 보입니다. 거기서 네, 이렇게 구경하시고 쭉 내려오신 다음에 카페에서 사진 한번 찍는 것도 좋고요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